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장을 하는 이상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의정부에 왔는데 말씀 좀 여쭙고자 왔습니다. 의정부역 주변으로 좀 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네. 네, GTX C노선 수원에서 이쪽 덕정역까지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성역까지는 한 20분, 청량리까지는 약 한 12분, 강남역까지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는 큰 호재가 기다리고 있죠.
7호선도 또 이야기가 있던데 7호선 이야기는 어떤 겁니까?
네네, 맞습니다. 장암역에서 탑성역, 양주 옥정 신도시까지 지금 이제 공사 중에 있습니다. 2027년, 28년까지 지금 운행을 지금 예정하고 있는데요. 그게 개통이 되면 강남 삼성까지 빠른 시간에 한 40분 만에 갈 수 있는 거리가 되겠죠.
뭐 지하철이나 뭐 GTX 말고 이제 도로 쪽으로도 좋아지나요?
저희가 기다리는 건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그래서 이제 삼성에서 이제 성북구 석관동까지 그 지하화가 되면 거의 한 10분 거리로 오지 않을까.
예. 그러면 이 밖에도 또 교통 호재가 또 있나요?
혹시 교외선 들어본 적 있으세요?
교외선이요.
의정부에서 능곡 대곡역까지 연장하는 연장선인데요. 기존에는 기차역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운행이 사람들이 적다 보니까 운행이 중단됐는데요. 버스 하나로만 지금 왕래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재개가 되면 대곡부터 의정부역까지 약 40분 거리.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게 되면 교통으로 되게 호재가 될 예정입니다.
아까 시장에서 얘기를 나눠보니까 또 아파트들이 조금 많이 지어진다고 하는 얘기를 했는데 그럼 주택개발에 대해서도 조금 얘기를 해주시죠.
네네. 의정부가 그래도 신축 공급이 많이 좀 부족한 상황이에요. 재개발 사업이 많이 추진 중에 있거든요. 우정지구랑 그다음에 금호 장암 생활구역 1만 호 정도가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곳에도 롯데캐슬이 들어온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얘가 이제 나리백시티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7호선 연장 GTX C노선에서 큰 수혜를 볼 것이 바로 이곳입니다. 나리백시티는 단순한 아파트만이 아니라 미래 직업 체험관과 공동주택, 테마파크, 오피스텔 등을 짓는 주거 복합단지입니다. 편의 의료시설과 행정시설이 다수 분포하고 있어서 문화랑 생활을 한 곳에서 누릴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또 옆에 인접한 캠프 카일에 바이오 클러스터를 조성하기 위해 노력 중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병원들 외에도 경기도 의료원 의정부 병원이 있어서 이와 연계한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장점을 통해 핵심 기업들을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은 초록색이 조금 많습니다. 이것들은 다 녹지 공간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예. 천보산, 부용천, 추동공원 등 풍부한 녹지 인프라가 있어서요. 주변의 아파트나 의정부 시민들은 주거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 제가 좀 더 의정부를 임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곳에 롯데캐슬이 들어섭니다. 롯데캐슬은 이제 지하 4층, 지상 39층 높이에 총 4개 동으로 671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직업체험관, 그리고 오피스텔, 그리고 테마파크 등 복합시설로 구성된 복합단지입니다. 또 주변으로는 신세계 백화점과 CGV, 그리고 의정부 시청과 의정부 병원과 을지대병원, 그리고 성모병원, 그리고 백병원, 그리고 롯데마트 등이 있어서 생활이나 의료 인프라가 아주 훌륭합니다. 도보권에는 이제 금호초등학교, 효자중학교, 효자고등학교 등이 있고요. 경기도 북부 청사역 인근 학원가, 그리고 민락지구의 학원가 등 교육 환경도 너무 좋습니다. 요즘 학세권이라는 말이 참 많은데요. 이 정도 조건이면은 아이들 키우기는 정말 좋은 곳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교통을 보면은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의정부 경전철 효자역이 바로 앞에 있는데요. 효자역부터 의정부역이 15분, 탑석역이 5분 소요된다고 하는데 GTX나 7호선 연장 호재가 더해지면 서울까지 교통 접근성 개선은 물론 서울 도심 접근성도 훌륭해질 것 같습니다. 경기 북부청사를 비롯해 법조타운 조성으로 고급 일자리가 밀집되어 있는 신축 아파트가 조성되는 것이다 보니까 더 주목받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이제 아까 언급했던 현보산, 그리고 부영천 산책로, 추동공원 등 풍부한 자연환경으로 공세권 프리미엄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또 관심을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커뮤니티 프로그램과 그리고 홈 케어, 가전 렌탈, 그리고 car sharing, 그리고 출장 세차 등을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지금 나가는 이 화면을 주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정부 나리백시티 롯데캐슬은 주거 선호도가 높은 행정타운 입지, 효자역 역세권, 나리백시티 복합단지, 학세권, 공세권 등등 의정부의 모든 가치를 집 앞으로 집합시킨 만큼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의정부의 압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